호박 있고 양파도 있으니까.
지금 옷 정리하다가 베어서 피가 났는데 그 김에 공복 혈당을 한번 <laughs> 재볼게요. 정상입니다. 제가 임신하기 전에가 당뇨 전 단계였거든요. 식단을 찾아보니까 계란하고 바나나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나마 과일 중에서는. 근데 임당 식단이라서가 아니라 그냥 요즘 계란이 땡기는 것 같아요. 드림이가 계란을 좋아하나 봐.
전화해볼게.
느끼한 환타 맛. 저는 임당 검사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생전 처음 보는 숫자가 띵 떠버린 거예요. 진료 보고 있을 때는 아직 검사 결과가 안 나왔을 때였는데 선생님께서 애기 뭐 주수에 맞게 잘 크고 있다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띠링! 임당 재검에 대한 알림이 뜨더라고요. 이제 재검에서도 높게 되면은 완전 확진. 요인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소화가 원래 잘 좀 안 되는 사람, 그 시약이 충분히 흡수가 돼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보다 그게 늦게 흡수가 돼가지고 혈당이 좀 높게 나오는 경우가 있대요. 두 번째로 전날 잠을 많이 못 자거나 아니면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었을 때, 그리고 세 번째가 일단 뭐 평소에 뭐 단 거 많이 먹는 거, 딸기 우유 이런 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또 그런 게 영향이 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식단으로 다스리는 방법밖에 없다고 해가지고 한 주가 지나고 나서 재검을 하기로 했고 그 한 주 동안 빡시게 식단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만찬을 즐기려고 달달한 호빵을 먹을 겁니다. 이게 저녁입니다. 저당 오리엔탈 드레싱 상추.
어디 먹고 치우자. 뒤적거리지 않았는데?
1주 99 3.
이게 볶음밥.
엄청 부드러워.
김치 그래도 이 정도는 줘야지.
내분비 내과에 일주일 작성하고 갔는데 인슐린 처방은 안 받기로 했습니다. 2주 정도 더 지켜보자고 했는데 공복 혈당 잡는 게 일단 중요하대요. 공복 혈당이 한 이틀이 제가 100이 넘었기 때문에 이게 지속되면 인슐린을 맞아야 되고 한번 잘 관리해보겠습니다.